조국혁신당에서 뒤늦게 국회의원이 된 백선희와 배우자 김연명에 대해 알아보자. 백선희는 1968년 12월 8일 서울 출생으로 중앙대학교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하고 같은 대학원에서 석사와 박사학위를 받았다. 서울신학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교수로 재직했고 중앙대 동문인 김연명과 결혼해 이남을 두었다. 문재인 정부에서 육아정책연구소 소장을 지낸 백선희는 2024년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13번을 받았지만 낙선했다가 12월 12일 조국 대표가 대법원에서 징역 2년형이 확정되어 의원직을 상실하면서 하루 만에 국회의원직을 승계받았다. 국회 입성 직후 지금 정치의 사명은 탄핵이라며 강경 발언을 쏟아냈고 국방위원회에 소속되었다. 원래 전공 분야인 아동복지 관련 상임위로 이동할 것으로 예상된다. 남편 김연명은 1961년 5월 20일 충남 예산 출생으로 제물포고를 나와 중앙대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하고 동대학원에서 사회정책학 석박사를 받았다. 중앙대 사회복지학부 교수로 재직 중이다. 자타공인 연금 분야 전문가인 김연명은 문재인 대선 캠프 복지팀장을 맡았고 국정기획자문위원회 사회분과위원장을 지냈다. 2018년 11월부터 2020년 8월까지 문재인 정부 청와대 제2대 사회수석비서관을 지냈으나 국민연금 관련 인터뷰에서 뒷세대들이 조금 더 추가 부담하는 것이 세대 간 공평한 부담이라는 발언으로 2030 세대의 강한 반발을 샀다.